이번에는 뒷말하는 사람들의 특징 뭐가 있어요?
예. 정신병자죠. 왜요? 뒷말 하는 사람의 특징은 차라리 앞에 대놓고 하는 게 나아요. 뒷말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자기 화에 자기가 눌리지를 못해서 자기의 마음을 어디다가 말을 해야 되는데 그냥 고운 말 좋은 말 했으면 좋겠는데 그러지를 못해. 그러다 보니까 누구를 갖다가 씹어내려야 되거든. 예를 들어서 나하고 용사님하고 친했어. 그러면 뭔가를 둘이 띄워놓기 이함에 그냥 이거 없는 말 있는 말 다 지어서 내가 용사장을 욕을 했더라 하면서 뒤에서 항상 누구를 씹는 게 오징어 씹듯이 씹어 씹듯이 씹는 거야. 그 정, 한마디로 정신병자지 뭐야. 또라이지. 안 그래? 뭘 특징이 있어. 또라이야 또라이. 특징 없어. 그 사람 성격이 또라이 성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어. 그것도 나도 뭐 나는 뭐 그러지 않나? 저도 그럴 때 많아요. 저도 또라이예요. 그렇기 때문에 저도 그럴, 그럴 때 많습니다. 그냥 반성을 하고 살아요 저도.